이쁘라. 아이고, 아이고, 이쁜이 여기 있었네. 음, 이쁜이 여기 있었구나. <laughs> 이 자식. 이쁜아. 그래. 이거 먹어봐. 늦잠 잤구나, 이쁜이가. 더워서. 음, 더워서 늦잠 잤어, 이쁜이가. 음, 음. 이쁜이가 더워서 늦잠 잤구나. 응, 괜찮아. 먹어. 응, 응, 빨리 먹어. 아, 이쁘라, 이쁜이. 이쁜이 소리는 나는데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난 두리봉 두리봉 했네. 이쁜이 오늘 더웠지? 이쁜아, 맘마 남기지 말고 다 먹어. 응, 그래. 남기지 말고 다 먹어. <laughs> 자식. 에이, 앵앵 소리만 나고 앵앵이야. 앵앵 소리만 나고. 아, 이쁘라, 우리. 앵앵 소리만 났어. <laughs> 내일 아침에 늦지 마. 이쁘라. 아이고, 이쁘라. 이쁘라. 이쁘다, 이게. 응. 이쁘라, 이제 들어가서 먹어. 이 안에 들어가서 먹어. 그 안에 들어가서 먹어. 그렇지. 들어가서 먹어. 응, 이거. 물은 저 뒤에 있으니까 거기서 먹고 항상. 응, 이쁘다, 이쁘니. 이쁜이 있었구나. 아이고, 이쁘라. 천천히 다 먹어, 이쁘라. 아침에 이쁜이 안 나왔어. 결석했어. 응, 천천히 먹어. 더 먹어. 이쁜아. 어디가, 어디? 어디가, 어디? <laughs> 어디가? 맘마 더 먹지. 이쁘라.
난 안 와, 절대로 안 와. 아니, 아니야, 그게.
이쁘라. 맘마 더 먹어. 그래. 이따가 더 먹어, 맘마. 좀 이따가 맘마 더 먹어. 응. 좀 이따 맘마 더 먹어. 내일 아침에 늦지 마. 이쁜이 이쁘다. 응, 내일 아침에 늦지 마, 이쁘다. 이쁘다, 이쁜이.
맘마 더 먹어, 이쁘니? 이쁘다, 이쁘니? <laughs> 그래서 맘마 더 먹어라. 그래, 내일 아침에 늦지 마. 어, 재롱아, 이리 와서. 어, 맘마 먹어. 빨리. 저, 재롱아. 아, 그거 먹어. 그거 먹어, 재롱아. 응, 그래, 그거 먹어. 이쁘다, 우리 재롱이. 동생은 안 왔어? 동생은 내일 아침에 나올 모양이다. 아이고, 이뻐라, 우리 재롱이. 응. 그래, 내일 아침에도 늦지 마, 재롱아. 다, 재롱이. 오늘 덥지? 맘마 먹고 들어가 시원한 데 가서 자. 그래, 내일 아침에 또 보자. 이쁘다, 우리 전백이. 아이고, 많이 기다렸어, 전백아. <laughs> 아이고, 이쁘다, 우리 전백이. 음, 배고프지? 맘마 안 먹었지? 배고프지? <laughs> 그래, 맘마 줄게. 기다려. 아이고, 많이 기다렸어? 친구는 어디 갔어? 친구. 우리 전백이 기다리고 있었구나. 맘마 맛있게 먹어라, 우리 전백이. 그래, 천천히 먹어. 오늘은 어제보다 훨씬 더웠다. 그래서 그런지 친구가 안 보이는 거야? 더워서? 전백인 그래도 여기 나와 있었는데. 전백이 이쁘다. 응. 응, 맛있게 먹어라. 내일도 늦지 말고 기다리고. 이번 주에 비가 오고 나면 이제 좀 쌀쌀해진다고 그랬으니까 이제 슬슬 또 겨울 채비해야 돼. 전백이는 땅 부자. <laughs> 이게 다 네 땅이야. <laughs> 부동산 부자야. <laughs> 이 아파트 전체가 네 거고. <laughs> 아이고, 이쁘라. 이쁘다. 응.
<laughs> 아이고, 발자국 소리 듣고 나왔네, 똘똘이가. 아이고, 그래서 똘똘이지. <laughs> 똘똘아, 배고프지? 아이고, 이쁘라, 우리 똘똘이. 숨소리 듣고 발소리 듣고 왔어. 아이고, <laughs> 이쁘다, 똘똘이. 가자. 까미도 저기 있나 봐. 까미야, 까미 저기 있네. <laughs> 이리 와, 똘똘아. 아이고, 우리 똘똘이 이쁘다. 어, 똘똘이 이쁘다. 까미 한 명이 없네. 까미 한 명이 어디 갔어? 까미 한 명이 안 보여. <laughs> 맛있게 먹어라, 우리 까미. 아, 이쁘다, 우리 까미도. 응. 응, 까미 맛있게 먹어. 응, 이쁘다, 우리 까미. 괜찮아, 괜찮아, 먹어. 이쁘다는 거야. 응. 똘똘이도 많이 먹고. 물은 아직 괜찮다, 저기. 물 괜찮아. 맛있게 먹어라. 까미 한 명 어디 갔어? 까미야. 아, <laughs> 아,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. 난 너 어디 갔는지 알았어? 맘마 먹을까? 네 밥 저기다 놨으니까 가서 찾아 먹어. 아이, 아, 다시 나 너 없는 줄 알았다, 여기. 이렇게 이제 보이나? 이게 풀 속에 들어가 있으니까. <laughs> 빨리 먹어. 우리는 <laughs> 이쁘다. 아이고, 이쁘다, 우리 저런. 아이고, <laughs> 한 바퀴, 몇 바퀴 돌 거야. <laughs> 한 바퀴만 돌아. 그만 됐어. 먼지만. 이쁘다. 아이고, 이쁘네. 기다렸어. 아이고, 이쁘다, 우리 이쁘네. 이쁘네. 악수, 악수, 이쁘다. 아, 그만해, 이제. 먼지 묻어. 일어나. 이쁘다. 일어나. <laughs> 일어나. 아이고, 이쁘다, 우리 재롱둥이 이쁘네. <laughs> 일어나. 어이구, 어, 일어나, 이제. 빨리. 아이고, <laughs> 몇 바퀴 돌 거야? 됐어, 이제. 어, 이쁘니 기다리고 있었어. 음, 배고프지? 마마 먹자, 빨리. 응, 응, 이쁘다. 응. 응, 맘마 줄게. 나 오늘 더웠지? 마마 맛있게 먹어라. 작은 이쁜이도 등점이 오고 장남이가 안 보인다. 등점이 오고 장남이가 안 보여, 저녁 때. 아, 이쁘라. 천천히 다 먹어. 물도 새로 갈았으니까 먹고. 오늘은 더웠어. 이십육 도에 낮에 한여름에 한여름.
있었어. 깜깜해졌다, 사방이. 응, 아이고, 이보라, 우리 등점이가 있었구나. 난 안 보여서 등점이가 안 나오는 줄 알았지. 음, 아이고, 이쁘라, 우리 등점 줄게. 아이고, 깜깜해졌어. 등점아. 응. 아이고, 이쁘라, 우리 등점이. 응. 이쁘다, 등점이. 응, 그래, 맘마 먹자. 응, 맘마 먹자. 응, 그래, 기다려. 내가 먹어. 어, 그, 이쁘다, 우리 등점이. 오늘 낮에 더웠지? 등점아. 응. 어, 이리 와, 이리 와. 등점이가 있어서 이쁘네. 그럼 장남이만 없네, 오늘 저녁에. 등점이 내가 안 나와서 집에 가는 길에 만났네, 길에서. <laughs> 너 나 오늘 못 만났으면 굶었다, 이놈아. <laughs> 등점아, 내일 아침에 늦지 마. 응, 맘마 다 먹었어? 이쁜이 맘마 다 먹었어? 가서 더 먹자. 응, 맘마 더 먹자. <laughs> 이쁘라. 가서 맘마 더 먹어. 응, 그래. 빨리. <laughs> 응, 이쁘라. 맘마 더 먹어. 이리 와.
고양이들이 안 도망가네요. 야생인데.
아주 똘똘해. 음, 똘똘이야, 똘똘이, 이쁜이가. 아늑한 데서 먹어라. 그래. 이쁘다, 이뻐, 이쁜이.